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한개동짜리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는 한개동 오십구 세대 열여덟 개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 건물에 장점이 좀 있습니다. 입지적으로 굉장히 초역세권에 해당되는데요. 일 호선인 역곡역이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그 역곡역 앞에는 역곡 상상시장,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는 다이소와 같이 있는 홈플러스까지 도보 오 분 이내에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역곡역에서 서울 방면으로 한 정거장만 이동하시면 온수역이 있는데, 온수역에서는 칠 호선도 같이 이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역곡역 기준으로 인천 방향으로 한 정거장만 이동하시면 소사역이 있는데요. 소사역은 서해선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입니다. 역곡역 기준으로 양 방향으로 움직였을 때는 트리플 역세권 입지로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주거지역으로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도보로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아이들 통학하기에도 되게 수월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은 삼억대 매물인데요. 하이엔드 아파트에만 들어가는 자재들 시공으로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고급스러움을 보여주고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현관부터 그 고급스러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인데요. 여기 보시면 바닥에는 큰 타일로 좀 시공을 해놨고요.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여섯 칸이나 되는 신발장 위아래로 다 되어 있습니다.
와,
그리고 아래, 아래쪽에는 무드등까지 다 시공을 해놨고요. 여기 일간수등 스위치도 있네요. 안쪽에 저희가 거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거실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사 미터의 폭, 딱 사 미터입니다. 그리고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양쪽 벽은 벤자민 무어 도장으로 다 시공을 해놔서 약간 타일에 아트 월로 꾸미는 것보다 뭔가 좀 트렌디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오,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예, 그리고 양쪽으로 배선은 다 나와 있으니까 티비는 어느 쪽에 두셔도 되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 천장에는 직부등만 있습니다. 이걸로도 충분하게 밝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창호를 보시면 이중창으로 엘지 하우시스 창호를 쓰셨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반대쪽으로 가면, 자, 주방입니다. 주방 천장을 보시면 이렇게 라인 등으로 다 포인트를 주었고요. 이쪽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인데 굉장히 널찍하고 좀 고급스러워요. 그 이유는 천연 대리석을 시공을 했고요. 이쪽도 다 동일 제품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오,
인조 대리석이 아니에요. 천연 대리석이에요.
천연 대리석 아주 좋습니다.
자, 그래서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쪽 벽체 보면은 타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다 마감을 해놨습니다. 역시 하이엔드라 좀 다른 것 같아요. 하부장, 상부장, 수납장은 넉넉히 마련돼 있고요. 이쪽에 싱크볼 다 마련돼 있고, 여기 인덕션 하이라이트 그리고 후드까지 다 매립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 냉장고가 약간 인테리어랑 좀 조화롭게 다 색감을 맞췄는데요. 이것도 옵션입니다.
기본 제공이네요.
네, 옵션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주방 여기까지 하고요. 저희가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방입니다.
네, 이쪽에 다 벽지가 아니고 다 도장 제품입니다.
오, 좋습니다.
네. 자, 방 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닥은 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 엘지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도장이 아니고 실크 벽지로 마무리했네요. 자, 여기 보시면 침대 이렇게 설치해 놨는데요. 이쪽 반대쪽을 차라리 붙박이로 시공을 하시고 패드를 이쪽에다 놓으시면 딱 공간은 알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장점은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스위치가 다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부부 욕실이 굉장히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부부 욕실임에도 딱 나와 있고요. 여기 조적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예, 그리고 매립으로 다 수전되어 있고요.
오,
그리고 세면대, 비데까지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수납장입니다. 플랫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위아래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완벽한 자, 호텔식 욕실이네요.
네, 너무 좋습니다. 어, 완벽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 이제 드레스룸 공간처럼 꾸며놨는데, 안 그래도 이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좀 간편할 것 같습니다. 이쪽 안쪽에 보시면 베란다가 있는데요. 여기 워시타워가 없네요.
어, 워시타워가 없으면은 자, 오셔서 상담하실 때는 워시타워 제공이 될 겁니다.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laughs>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여긴 지금 열리지는 않는데 닫아놨는데 여긴 보일러가 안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 수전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어, 맞아요. 되게 고급스러워요. 저 여기 와서 좀 깜짝 놀란 게 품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좀 시공을 비싼 걸로 좀 시공을 해놨고요.
오,
그리고 작은 방, 큰 방 할 거 없이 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정말 맞습니다. 호스가 있는 집입니다.
여기도, 네, 여기는 이제 하이엔드 느낌으로 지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인터폰도 좀 이렇게 고급스러운 걸로 좀 넣어놨으면 좋겠는데 약간 그 자그마한 거 알죠?
야,
터치 잘 안 될 것 같은, 네, 그런 거 싫어요, 저도.
아, 그런 거 싫습니다. <laughs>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제 작은 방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뭐 싱글 침대나 뭐 붙박이, 책상 놓기에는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여기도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 그리고 실크 벽지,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각 방은 다 온도 조절기가 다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실 건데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네, 메인 욕실이 굉장히 커요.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이렇게 샤워 부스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마감하는 게 더 고급스럽네요. 네, 맞아요.
정말 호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어, 완전 좋아요. 그래서 젊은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 여기 배수구를 보시면 이렇게 매립으로 돼 있어가지고 물 잘 빠지게끔 호텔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세면대 있고, 그리고 변기, 그리고 수납장까지 완벽하게 돼요.
맞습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역곡동의 역곡역 앞에 있는 한 동짜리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여기는 무려 금액대가 삼억대입니다. 부천에서는 가장 비싼 입지 지역으로 해당되는 역곡역이기 때문에 삼억대면 괜찮은 매물로 좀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고요. 추가적으로 더 이 매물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는 신나는하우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